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 없고 난이도 없고 추상성 없는 소위 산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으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 괘는 지수사입니다. 리더십의 또 다른 이름, 진정한 지도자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기운을 살펴봅니다. 사괘를 소개합니다. 이 괘는 주역 육십사 괘 중 일곱 번째 괘입니다. 군대, 조직, 리더십을 상징합니다. 괘상을 보면 위에는 땅을 상징하는 곤괘, 아래는 물을 상징하는 감괘의 모습입니다. 땅은 포용과 안정을, 물은 도전과 위험을 나타냅니다. 이 둘이 결합해 조직적 행동, 단결, 리더십의 중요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는 군사, 즉 목표를 위한 단결된 집단의 힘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괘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스토리를 리더십과 조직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외적의 침입을 받은 어느 부족, 부족장은 용맹한 전사였지만 혼자 싸워서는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는 부족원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야 이길 수 있다. 각자 역할을 나누고 협력한 결과 무기를 만드는 자, 성벽을 강화하는 자, 식량을 모으는 자가 생겨났고 부족은 마침내 외적을 물리칩니다. 싸움이 끝난 후 부족장은 말합니다. 우리가 이긴 건 바로 단결과 조직력의 힘이었다. 이것이 지수사 괘가 전하는 핵심입니다. 진정한 힘은 함께할 때 발휘됩니다. 즉 지수사 괘는 리더십과 협력, 단결이 위기 극복의 열쇠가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괘의 괘사를 볼까요? 사괘는 정, 장인길, 무구. 이를 해석하면 사괘는 고듬이 있으니 어른이라면 길하고 허물이 없다로 해석이 됩니다. 즉, 이 괘사는 정의로운 목적과 현명한 지도자 아래에서 집단을 올바르게 작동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괘가 전하는 교훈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정의로운 목표를 세워라. 사익보다 공동선을 추구해야 집단이 움직입니다. 예를 들면 기업이 이익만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함께 추구할 때 정의로운 목표를 나타 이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강한 리더십을 발휘하라. 명확한 지시와 신뢰가 조직을 이끕니다. 예를 들면 위기 속 팀장이 구성원의 강점을 살려 역할을 잘 배분하는 것입니다. 셋째, 단결을 유지하라. 협력과 소통으로 내부 갈등을 예방하세요. 예를 들면 프로젝트 중간에 회의를 자주 열어 의견을 종합하는 것입니다. 지수사 괘가 전하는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립니다. 지운, 혼자보다는 함께일 때 운이 트입니다. 조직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면 길합니다. 재운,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합니다. 단 무리한 욕심은 해로울 수 있습니다. 실속을 챙기세요. 가정운, 가족 구성원 간 협력이 필요합니다. 함께 계획하고 실행할수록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건강운, 체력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휴식, 운동이 중요합니다. 사괘는 우리에게 전합니다. 진정한 힘은 단결에서 나온다.
여러분이 이끄는 팀, 가족, 공동체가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신뢰와 정의, 협력의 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단합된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여기 상수주역티비에서 매 오일마다 방영되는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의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친밀함과 사랑을 상징하는 수지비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